제가 여기에 모양에 맞춰서 한번 접어 볼게요. 항상 이걸 적용할 때는 물속에 넣어서 모양을 확인하면서 이렇게 접어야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접어가면서 맞춰가요. 이건 맞춰진 거예요. 예, 안녕하십니까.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정동입니다. 오늘은 투명 양악 관련해서 고정판이나 이런 걸 접는 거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좀 세트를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투명 양악 플레이트를 준비를 했고요. 여기 보시는 금속 고정판, 요거하고는 이제 어떤 차이가 있나, 실제로 고정판을 한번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이중 포장이 돼 있어요. 항상 이제 수술방 들어가는 건 이렇게 이중 포장이 돼 있는데, 그러고 나면 안에 이렇게 고정판이 들어 있습니다. 고정판 모양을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는 보면 금속 고정판 같은 경우에 접는다고 치면 그냥 이렇게 접으면 돼요. 이렇게 접으면 접힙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접으면, 예를 들면 여기다 이런 식으로 매달아야겠다 라고 하면 여기에 모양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접는 거죠. 그럼 이제 여기가 이렇게 맞아 들어가거든요. 생각보다 이게 굉장히 접기가 쉽고 접합하면서도 맞춰 들어가는 면이 있는 게 금속 고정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생겼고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엔 지금 보면은 이제 모양도 다르지만 눌러도 눌려도 모양이 바뀌진 않아요. 금속 고정판하고 다른 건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데피려면 생각보다 좀 높은 온도의 물이 필요해요. 그래서 구십오 도 정도로 지금 세팅을 하고 끓이고 있는데요. 저도 뜨거우니까 장갑을 좀 끼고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보면 이제 water bath에 이걸 담가 놓는 거죠. 그러면 이게 기다려야 돼요. 충분히. 이제 물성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건 피엘엘에이라는 안정성을 띤 플라스틱이고, 이 플라스틱이 저희가 쉽게 구부릴 수 있으려면 최소 일 분 이상 담궈 놔야 돼요. 제조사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일 분을 기다렸다 빼서 무리하게 접으면 부러지거든요. 부러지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그러면 시간이, 수술 시간이 늘어나기 때문에 보통 이, 삼 분 이상 담궈 놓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시작을 합니다. 하는 방법은 환자분 이렇게 수술할 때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모양을 눈으로 쓰리디 스캐닝을 하는 거예요. 얘가 이제 이 정도 각도를 갖고 얼마큼 튀어나왔고 이런 거 쓰리디 스캐닝 하고 나면 물속에서 접어요. 이렇게. 제가 여기에 모양에 맞춰서 한번 접어 볼게요. 그럼 요거는 항상 이걸 적용할 때는 물속에 넣어서 모양을 확인하면서 이렇게 접어야 되는 거죠.
조작하는 게 굉장히 까다롭네요.
음, 생각보다 조금 경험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 부분은. 보통 처음 할 때 하루에 한 네 개씩 찢어 먹죠. 근데 이제 적응되면 그 다음부터 생각보다 쉬워지거든요. 점점 쉬워져요. 많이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이거. 그래서 이렇게 하면 여기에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접합이 됐죠. 맞는 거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접합이 되죠. 그러면 여기만 접으면 되니까 이 부분을 끝에를 잡고, 아까 이제 금속하고 다른 게 금속은 꾹 누르면 접히거든요. 이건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접어가면서 맞춰가요. 이건 맞춰진 거예요. 이렇게 맞죠?
여기 나사거든요. 그래서 여기 나사를 넣고 수술방에서 하는 속도를 보여드리면, 이걸 하는 걸 이제 미국에 있는 구강외과 전공의가 본, 보고 간 적이 있어요. 제가 박는 걸 오우 이러고 갔어요. 와우! 이러면 갔죠. 금속 나사는 자기가 날을 가지고 있어요. 날을 가지고 쑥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이거는 이제 날이 약하기 때문에 미리 길을 좀 내놔야 되거든요. 이걸 tapping한다라고 얘기해요. 요 안에 나사선을 내주는 거죠. 이제 처음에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이제 일 단계 보면 이렇게 박죠. 이제 여기 전공이다. 이렇게 박는 거고, 이제 강사가 되면서 좀 빨라져요. 그럼 이제 이렇게 이렇게 박아요. 네. <laughs> 사람한테 할 때는 훨씬 쉽게 박히거든요. 대고 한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박힌 박아요. 끝났어요 이제. 네? 이렇게 박은 거예요. 이러면. 그래야지 얼마 안 걸리죠. 그러니까 처음에 김 원장님이 그러셨잖아요.
저는 저 초기 도입 단계에 조금 해보다가 에이 그러고 집어 치웠거든요. 시간이 일단 너무 많이 걸리고요.
생각보다 시간이 얼마 안 걸리거든요.
아, 시간 걸리는데 녹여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
이게 근데 이게 그 얼마 안 걸린다고 말씀드리는 게 이제 이런 데서 시간을 줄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접을 때 얼마나 여기서 스캔을 정확하게 빨리 하냐, 그리고 이제 빨리 박느냐, 이제 그런 데서. 고정판 제거하는 수술도 별 수술은 아니긴 한데 저는 환자분이 두 번 아픈 게 싫어요. 두 번째 굳이 열어서 상처를 다시 준다? 굳이 안 할 수 있다면 피하면 좋지 않을까요? 어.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지금까지 뭐 투명양악에 쓰는 저희 재료를 시연을 한번 해드렸고요. 이런 식으로 적용한다, 이런 정보 좀 전달 드린 것 같고, 안전한 수술을 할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해야겠죠. 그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